어느 틈에
누구냐?
내 이름은 아르메이스. 별세상에서 온 사신이다.
별세상.
별사탕!
별사탕이 뭐야?
왜 그래?
넌 먹는 것밖에 모르니? 이 오징어 말미잘. 별세상이란 다른 세계란 뜻이야. 여기가 아닌 다른 세계에서 왔단 말이라고.
그래, 나 무식해.
다른 세계에서 왔다고?
그 리나 인더스를 바로 눈앞에 두고도 해치우지 못하고 구경만 하고 있어야 하다니. 난 결코 잊을 수 없어. 지난 날 신들 편에 가담한 자들이 저지른 용서할 수 없는 범죄를. 이게 신들 편에 선 자들이 할 수 있는 일이란 말이냐!
꼴이 말이 아니고 이봐, 거기.
이번엔 또 마족이 날 죽이러 온 건가? 아르메이스 녀석.
다른 세계에서 왔다고?
그런데 무슨 일로 이 세계에 왔는가? 이 신전엔 왜 왔지?
내가 사는 세계를 위해 필요한 강력한 무기 5개. 그 중에 한 가지, 바로 저자가 갖고 있는 라스워드를 받으러 왔다.
어림없다! 이 빛의 검은 내 거다!
원래 주인은 나 리나 인버스. 지금은 카오링한테 대여 중이지만.
무슨 소리! 빛의 검은 누가 뭐래도 내가 주인이야!
저리 가.
못 가!
빛의 검으로 도대체 무슨 일을 할 계획인지 우리한테 말해라.
그걸 알고 싶은 이유는?
우리가 사는 세계에서 빨리 사라져만 준다면 빛의 검을 넘겨주는 일은 한번 생각해보지.
아니 잠깐! 빛의 검은 내 건데 대체 누구 맘대로 건네준다 만다 난리야!
내 거라니까 그래!
우리가 바라는 건 이 세계가 안정을 유지하는 것뿐. 그렇게만 될 수 있다면 빛의 검을 넘겨줄 수도 있다. 어떤가 내 제안이? 이 빛의 검으로 무슨 일을 할 계획이지?
그렇다면 말해주지. 우리가 원하는 건 이 땅에 마왕 다크스타를 다시 불러오는 것이다.
뭐라고?
말도 안 돼.
다크스타를 이 세계로 다시 불러온다고?
다크스타. 우리가 사는 세계의 마왕, 샤브라니크를 능가하는 다른 세계 마왕. 웃기는군 그래! 무슨 이유로 다크스타를 우리가 사는 세계로 불러와야 한다는 거지?
다크스타라면 바로 어둠을 뿌리는 별. 신탁에서 예언하고 있는 어둠의 별을 지배하는 것이 바로 다크스타.
그러니까 그 다크스타란 자의 힘을 빌려 이 세계를 정복할 수 없습니다. 이거군요. 그런 짓은 이 아멜리아가 정의 이름으로 절대 허락할 수 없습니다.
세계 정복 따위가 목적은 아니다. 오히려
별세계 사신이여, 다크스타를 불러내 무슨 일을 꾸미려 하는지 모르지만 이 세계가 아닌 다른 곳에서 그 일을 실행하는 게 어떤가?
뭐라고?
무슨 소리지?
아르메이스가 이 시간에 갈 만한 곳이라면 그건 바로 놈이 찾고 있는 물건이 있는 곳이겠지.
만약 지금 당신이 말한 대로 당신의 목적이 정말 세계를 정복하는 것이 아니라면 빛의 검을 여기서 넘겨줄 테니 이 세계에서 조용히 사라져달란 뜻이요.
뭐라고요?
수석 장로님!
우리가 여기서 서로 싸운다면 이기든 지든 큰 대가를 치르게 된다. 만약 우리가 패하면 빛의 검을 뺏기게 되고 바로 이 땅에 다크스타가 나타나게 된다. 그것만은 피하고 싶은 일이다.
무슨 말씀이시죠? 여기가 아닌 다른 세계에선 다크스타가 나타나도 괜찮다는 말씀이십니까?
그럴 리가, 수석 장로님!
조용, 비리야.
그건 정의롭지 못합니다. 그래놓고도 당신들이 감히 신을 섬긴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어떤가 내 제안이?
이 세계에 살고 있는 당신들도 우리와 생각이 다르지 않다는 얘기군.
무슨 뜻인가?
우리도 마찬가지로 쓸데없는 싸움은 가능한 한 피하고 싶다. 그 제안을 받아들이도록 하겠다.
그 말을 정말 믿어도 되겠나?
라스워드와 또 하나의 무기만 손에 넣는다면 이 세계에 더 이상 있을 이유가 없다. 이 땅에선 다크스타를 불러내지 않겠다고 약속한다.
알겠다. 아까 말한 또 하나의 무기를 찾는 일도 도와주겠다. 그 대신 한시라도 빨리 우리 영역에서 나가주길 바란다.
그게 무슨 소리예요? 우리한테 한마디 양해도 없이 뭘 어쩌겠다는 거예요?
우리 영역에 재앙이 닥치는 걸 난 절대 보고만 있을 수 없다. 자, 이제 빛의 검을 넘겨주어라.
어림없다!
맞아. 뭐가 아쉬워서 빛의 검을 그냥 공짜로 넘겨줘야 한단 말이야? 그건 내 몸속에 흐르는 장사꾼의 피가 허락치 않는다!
명령을 거부한다면 할 수 없다.
안 됩니다! 수석 장로님!
비켜라, 피리야! 우리 영역을 지키기 위해선 어쩔 수 없는 일이다. 에너글라크스, 오즈르팜, 이즈르나크스, 오르무도르.
뭐지? 저 주문은 신성 주문? 설마? 아!
내 몸이...
수석 장로님!
자, 빛의 검은 내가 가져간다.
말도 안 돼. 이게 용족들이 쓰는 방식이요?
이것도 우리 세계를 지키기 위한 방법이다.
마왕 거프나리께서 내 한심스러운 죽음을 일부러 감상으로 오신 건가? 결국 신도 마족도 똑같은 자들이군. 정말 안 됐군, 바르. 엔시언트 드래곤의 젊은이야. 겁나나 죽는다는 게. 죽음 따윈 두렵지 않아. 비슷하군. 뭐라고? 난 지금 마족들한테 쫓기는 몸이니 너랑 나랑 닮았단 뜻이다. 나와 비슷한 처지에 있는 널 보니 안타까워서 말이야. 안타깝다? 어때? 나랑 한편이 돼볼 생각은 없나? 한편이라고? <laughs> 뭘 위해서지? 글쎄, 우선은 살아남기 위해서다. <laughs> 꽤나 나약하게 들리는군. 그렇지도 않을걸.
우릴 죽이려는 놈들한텐 우리가 살아있다는 것, 그것만큼 열받는 일도 없을 테니 말이다. <laughs> 그렇겠군. 허나 너무 늦었다. 아니, 방법은 있어. 넌 한 번 죽는다. 그리고 마족으로 다시 태어난다. 바로 내 부하로 말이다. 그래, 그것도 나쁘지 않겠군. 확실히 나쁘지 않군. 너에게 이름을 주겠다. 널 이제 바르거프라 명한다. 그때부터 나 바르는 마왕 거프님의 부하로 다시 태어났다! 우리 거프님을 죽인 원수 리나 인데스는 내 손으로 해치운다!
안 돼!
자, 여기 있어.
아르메이스! 무슨 속셈이냐?
저잔!
바르거프!
이제 날 배신할 생각이냐?
미안하지만 너한테 양보하고 있을 여유가 없어졌다. 우리한테 이제 시간이 없다.
리나 씨, 지금 주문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웃기지 마! 신, 마족, 인간. 그 어느 누구도 나 바르거프를 방해하지 못해. 날 방해하는 잔 죽음을 각오해라!
라스워드!
유감이지만 빛의 검을 당신한테 넘겨줄 순 없겠는데? 여긴 안 되겠어. 밖으로 나가자.
라스워드를 이리 넘겨라. 그렇게 하면 약속한 대로 이 세계에서 다크스타를 불러내지 않겠다.
소용없어!
뭐라고?
미안하지만 자신이 살기 위해선 다른 사람이 어찌되든 상관없다는 사고방식. 내 정치 이념으론 용서가 안 되거든. 심지어 그 일이 이 세상에서 일어나든 별 세상이든 말이야.
리나 씨!
리나!
그래요! 적어도 내가 믿고 지키려는 정의라는 건 당신들과는 다르다고요.
동감이야. 이렇게 정의를 무시한다면 우리가 나서지 않을 수 없지.
하! 좋았어, 제르가티스.
너희들은 우리 영역이 어떻게 되든 상관없단 말이냐?
리나 씨, 저도 돕겠습니다.
피리야!
피리야, 안 돼!
용서하십시오, 수석장로님. 하지만 지금 저로선 리나 씨의 행동이 옳다고 판단됩니다. 어?
제로스!
우와, 그 고지식한 피리아 씨가 수석장로님 말씀을 거역하다니 오래 살고 볼 일이군요.
제로스, 저 흉물스런 제로스가. 피리야, 네가 설마.
아닙니다. 전 단지...
도와드리겠습니다, 피리아 씨.
아, 지금 날 파멸이라도 시킬 작정입니까?
뭐, 원래부터 제 임무가 바르거플 처치하는 일이었으니까요.
할 수 없군.
대체 어느 쪽이 적이지?
글쎄, 우리 빼고 전부가 적인 것 같은데?
동족들이여, 물러서라. 제로스가 하는 일에 말려들면 안 돼. 그랬다간 결국 한순간에 멸망하게 되는 건 바로 우리다.
영감님다운 말씀이군요. 천만에요. 바르거프 씨, 당신은 제가 상대해드리겠습니다.
제로스, 여길 부탁해!
고즈블러! 이런, 역시 마법이 통하지 않는군.
어떡하죠?
이젠 빛의 검만 남았군.
잠깐! 저기, 저자가 든 검. 칼날에 빛을 사용하지 않고 있어. 그때 일어났던 현상을 겁내고 있는 것 같아. 어쨌든 카우링은 일단 빛의 검을 사용하지 마.
아니 뭐라고? 그럼 난 뭘 해?
좋아, 그럼 우리가 찬스를 만들어볼게. 이번엔 각오해.
라이팅!
응? 에피스 브레이크! 아니 왜 내가 이런 신세가? 아우!
받아!
카우링! 좋았어!
너희 따위가 우리 동족들이 당하는 고통을 알기나 하느냐?
야!
아나크, 라지오, 라나크 소라우, 이스펙, 나.
또 저 주문을! 저건 틀림없어요. 1000년 전에 잃어버렸다는 신성 주문이 틀림없다고요. 프레임 브레이크! 악몽을 지배하는 왕이여, 하늘이 금한 것을 풀어 해방하라. 얼음같이 찬 검은 칼날이여, 나의 힘, 나의 몸이 되어 멸망의 길을 함께 헤쳐나가자. 모든 신들의 용맹스러운 기세, 나와 함께하리라!
아니, 저건.
라그나 블레이드!
빛이야! 아니, 이 힘은...
모든 것을 새로 만들어내는 힘! Lord of Nightmare의 힘을 빌린 암흑의 칼날이다!
성공인가?
갑옷이 찢어졌을 뿐인가?
이게 무슨 일인가? 이제 정말 시간이 얼마밖에 남지 않았는데.
저쪽 팀은 결판이 난 모양이군요.
닥쳐!
바르가프 씨도 슬슬 각오하셔야 될 겁니다.
난 거프님의 이름을 계승한 자다. 모두 없애버리기 전까진 절대 쓰러지지 않아!
아니,
아니, Ancient Dragon, 설마 저자가?
Ancient Dragon? 그게 뭐죠?
Ancient Dragon, 한 마리가 우리들 수천 마리와 맞먹는 힘을 가졌고 그 기질이 흉악할 정도로 과격하기 때문에 우리 용족에서 추방되었다. 이미 멸종됐으리라 생각했건만.
황금 드래곤! 우리가 힘이 세고 과격하기 때문에 추방당했다는 건가? 천만의 말씀! 너희 황금 드래곤은 우리가 강력한 힘을 갖고 있는 걸 두려워했다. 용족의 우두머리 자리를 우리한테 뺏길까봐 두려웠던 것이다.
아니, 설마.
그런 이유 때문에 우린 추방당하고 멸종당했다.
설마 저런 힘을 숨기고 있을 줄은 미처 몰랐군요.
그렇다면 마족과 드래곤의 힘, 그 두 가지 모두를 겸비하고 있다는 얘기군.
그럴 수가.
이 무시무시한 Ancient Dragon의 힘으로 이놈들을 없애주마!
대체 왜 저러지?
아, 이제 대충 감이 잡히긴 합니다만 안 됐군요.
이대로는 안 돼! 여기서 끝낼 순 없어!
아르메이스가!
사라졌어.
너희가 갖고 있는 힘이 이렇게 대단할 줄 몰랐다. 피리아의 선택이 과연 틀리지 않았다는 걸 알겠구나.
자, 어쨌든 일에 이렇게까지 관여하게 된 이상 매정하게 모른 척할 수도 없는 노릇이니 싸우겠어요. 일단은 말이에요.
그래, 그래 주게.
어차피 녀석들은 또 빛의 검을 뺏으러 다시 나타날 거야.
먼저 무찌르러 갈 필요가 없다 이거군. 기다리는 수밖에.
놈들이 노리는 건 빛의 검을 포함한 무기 5개를 완전히 자신들 손에 넣는 것. 그리고
리나 씨, 저도 함께 싸우게 해주세요.
에?
신탁의 말씀이 정말 사실인지 아닌지 끝까지 지켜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바르거프가 한 얘기에 대해서도요.
피리아, 이번엔 힘든 여행이 될 것 같구나.